본문 삼. Mirror neurons in our life. 우리 삶에서의 거울 뉴런. Have you seen or experienced? 당신은 본 적 있거나 또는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러한 상황. 이러한 상황을 보거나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Yes or no 골라주세요. When you listen to a tune, 자, tune은 곡이고, 그죠? 당신이 어떤, 당신이 연주할 수 있는 곡을 들을 때, that은 뭐로 쓰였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관대가 되겠네요. 자, 여기 들어가는 거였죠. 원래 선행사는 tune, 곡이고요. 당신이 연주할 수 있는 곡을 들을 때, listen to, 들을 때, You move your hand. 당신은 자, 손을 움직이고 또 손을 움직이는 거 일 번 그리고 nod. 고개를 끄덕입니다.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당신이 실제로 그것을 연주하는 것처럼. 자, 요거는 뭐예요? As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입니다. 자, 그래서 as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또는 were 이렇게 가정법 과거의 형태로 쓰였네요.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당신이 실제로 그것을 자, 뭡니까? 스스로 연주하는 것처럼. 그래서 요거는 또 강조의 표현이죠. 직접 스스로 이런 표현에 주어랑 목적어랑 똑같은 게 아니고 그냥 단순히 강조해 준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 기억해 주시고, 자, 이거 move와 nod는 병렬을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왜 are이 아니고 were이냐? 동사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왔습니다. 자, 그래서 as if, as though 가능하죠. 자, even the youngest baby, 심지어 가장 어린 아기들조차 자, 얼굴 표정, 다른 사람의 얼굴 표정을 imitate, 모방하고 그들의 감정을 take on, 나타냅니다. 자, 모방하는 것 일 번, 나타내는 것 이 번. 자, 병렬 구조로 이어져 있습니다. imitate, 모방하고 어떤 뭐죠? 감정을 표현합니다. 나타냅니다. 자, 당신이 봅니다. 누군가가 그 책상 모서리에 팔꿈치를 부딪히는 것을 본다거나. 자, see 보죠. 지각동사 A, B 할 때 B는 뭐다? 동사 원형이나 ing. 그래서 요거 hitting도 가능합니다. hitting.
현재 분사 가능해요. 자, 그럴 때 당신은 반응합니다. 마치 당신이 당신의 자, 뭐죠? 팔꿈치가 부딪힌 것처럼 반응한다는 거죠. 이것도 가정법 과거입니다. 이거 동사의 과거형으로 쓰인 거예요. 동사의 과거형. hit, hit, hit 똑같으니까. 이거는 가정법 과거의 형태입니다. 왜냐? 당신이 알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알기 때문에 마치 내 팔꿈치가 부딪힌 것처럼 반응한다는 거죠. 의, 주, 동의 간접 의문문이 되겠네요. 자, 여기서는 지각동사니까 hit, hitting 둘 다 되고 as if 다음에 이 hit은 동사의 과거형으로 쓰인 hit이 되겠습니다. 지각동사, 가정법 과거, 자, 간접 의문문까지. 자, 몇몇 스포츠 팬들은 자, feel 느낍니다. 감정적으로 자, 관여된 것, 자, 이입된 것이라고 느끼는데 너무 그렇게 느끼는 거야. So that 구조가 보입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너무 뭐뭐해서 땡땡땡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몇몇 스포츠 팬들이 너무 감정적으로 이입이 되어서 that 어떻다? 그들이 반응합니다. 거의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그들이 게임의 일부인 것처럼 그들 스스로가 자신이, 이것도 강조의 표현. 자신이 경기의 일부인 양. 자, 이것도 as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죠. 그래서 얘 동사의 과거형의 were이 되겠습니다. 자, so that 구조. 너무 뭐뭐해서 뭐뭐뭐 하다. So that. 그리고 were. 그리고 감정 느끼는데 너무 관여되어 있다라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요거 뭐다? 감정적으로, 감정적으로 자, 연관되어 있다. 자, 그래서 involve 몰입해 있다. 이입해 있다. 요거는 부사가 이렇게 형용사를 꾸며주고 요거는 involved 과거 분사가 나왔죠? Feel involved 개입되어 있다고 느끼는데 감정적으로 너무 감정적으로 개입되어, 개입되어 있다고 느끼는 거죠. 이 말은 감정이입이 너무 심하다라는 겁니다. as if는 우리 가정법 과거를 이끌고 있습니다. 자, so that 구조 감정적으로 as if 가정법 과거 나왔고요. 강조용법의 themselves.